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총기는요, K14 저격총입니다. 이 총 역시 개발에 깊숙이 담당하셨던 개발 담당자 분이 직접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.
네. 이 총은 이제 K14 그 저격용 소총이라 가지고 상당히 이제 이게 좀 그 핫한 총으로 지금 저희 군에서는 지금 불려지고 있습니다. 이 총을 잠시 이제 소개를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제 일반 소총 그 개념으로 많이 사격을 하지만은 저희들 군에서 이제 전력화 시키고 나서 사람들의 이제 어떻게 보면 로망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저격용 총을 한번 쏴봤으면 좋겠다. 아니면 사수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그 이 질의가 좀 오는 그런 그 이 전화도 좀 많이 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저격용 소총이지만은 상당히 그 매력 있는 총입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소총이나 기관총 쏘면은 그냥 단발, 연발 쏘고 이렇게 많은데 이 총은 요 12배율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목표에 조준을 해서 맞췄느냐 안 맞췄느냐의 사람의 이제 그 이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상당히 핫한 그 이슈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 저격용 소총이 7.62mm입니다. 그래서 이건 이제 유효사거리가 이제 800m 이제 가지고 있고, 양각대는 이제 저희가 이제 접이식으로서 앞으로 접을 수 있고 뒤로 이제 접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사수 위치에 따라서 이 위치를 피카티니 레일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이 조준경은 이제 12배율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들어가는 이 탄창은 이제 10발짜리 탄창으로서 이제 저희가 개발을 이제 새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저격용 소총이라고 하면은 이제 bolt action이 이제 상당히 그 정교한 그런 형태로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노리쇠가 앞으로 전후진하면서 상당히 이제 그 인체에 맞는 그 형태로서 저희가 장전 손잡이를 개발을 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그 이 사격을 하고 뒤로 탄피를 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또 이제 상당히 뒤에 부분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처음에 저희가 그 이 초기 모델입니다. 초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머리도 그 거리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 접영대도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 그런 형태로 개발했었는데, 그 시험 평가 하다가 소요군의 그 요청사항으로서 저희 지금 이제 전력화되고 있는 거는 이 접영대가 없는 요 접영대가 일체형으로서 이제 다시 그 보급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지금 잘 사용하고 계신데요. 이 총은 그 개발이 상당히 이제 어렵게 그 개발한 그런 겁니다. 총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 개발하려고 그 군에 여러 가지를 구대를 많이 이제 그 찾아가 봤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정보 경우를 저희가 못 얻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제가 그 해병대의 그 1사단에 우연찮게 거기 이제 소개를 받아가지고 갔었는데 거기에 이제 이 총이 하나 있었습니다.
예, 예, 예.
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총을 모델을 베이스로 가지고 이제 컨셉을 잡았을 때가 상당히 이 쾌감을 많이 느낀 상태였고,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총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개발을 해야 될지 이게 이제 그 컨셉이 안 잡혀져 있는 상태였었는데, 그래서 라스베가스 전시회도 한 두 번, 세 번 이렇게 갔었습니다. 갔는데도 이제 그 형태가 안 나왔기 때문에, 이 총으로 말하면은 이제 좀 시간이 좀 짧아서 그렇지만 여러 가지 할 말이 좀 많은 <laughs> 개발자 입장에서 그렇습니다.
그러면 해병대가 썼던 패총이라면 대강 그 철자가 처음 시작이 S로 시작하는, 그러면 아버지가 유럽 사람이구나, 너가.
네, 맞습니다.
예. <laughs> 그리고 K14 저격총이 되게 여러 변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
네.
아까 말씀하신 게 이게 초기형의 이 수출 형태다라고 말씀하셨고요.
네.
그 다음에 그 군에 제식화된 K14가 초기형과 그리고 지금 쓰는 이 후기형, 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두 개의 차이가 어떻게 될까요?
네. 네. 네, 차이는 이제 그 처음에 저희가 보급한 거는 그 이 조준경이 그 이 독일의 스미첸 벤더의 그 12배율을 사용했다가 국산화를 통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이 12배율을 이제 국산에서 지금 전력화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레버가 하나 있을 겁니다. 요 레버는 어떨 때 사용하냐 그러면은 그 이 공수 낙하할 때 총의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요거를 분해를 해서 접어놓고 그 소프트 케이스 가방 안에 놓은 상태에서 그 몸에 이제 그 부착하고 난 다음에 이제 공수 낙하를 해서 다시 지상에 내려오면 다시 요 분해를, 조립을 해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전력화되어 있는 거는 이제 요 접영대 조절하는 게 없습니다. 그냥 일체형으로서 누구나 다 똑같은 체형으로서 이제 접영점을 갖고 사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이 소요군의 요청사항으로 인해서 그렇게 바뀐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
설마 이게 없는 게 더 싸서 그러진 않으셨겠죠?
네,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별로 자신감이 없으신데요. <laughs> 그리고 저 미국 보면은, 미국이나 아니면 유럽제 저격총 보면은 같은 플랫폼에 이 총열의 길이가 조금씩 틀린 그런 모델들도 있는 것 같은데, 혹시 수요군에서 뭐 이렇게 좀 짧은 총열은 없느냐 이런 질문 같은 거는 많이 안 오나요?
네. 네네. 네, 그때는 이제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경우만 해도 그 이 스나이퍼 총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케이스는 이제 800m로 시작을 했습니다.
예.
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총열이 더 짧고 그다음에 뭐 사거리가 800m 요구하는 건 없었고요.
예.
무조건 그 이 유효 사거리가 800m에 준하는 그런 화기로서 이제 개발을 요청했는데 지금은 이제 뭐 1km 때로는 뭐 1.5km까지 그 요구하는 그 요구도도 있긴 있습니다.
그러면 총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이 저격 개념으로 들어가면 정말 정밀한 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러면은 이 다른 회사랑 이 협조를 잘 하셔야겠네요. 탄 회사랑.
네, 그것도 빠뜨린 부분이 있는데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수입에 루악산을 탄을 썼습니다.
예.
쓰다가 그것도 이제 그 국산화해서 지금은 이제 그 탄을 국산화 해가지고 탄하고 조준경 하고 요거는 이제 저희 나라에서 생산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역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K14 저격총 한번 쏴보겠습니다. 0점 잘 잡아 놓으셨네. 내가 쏴도 맞네요. 이건 누가 쏴도 맞는 거야, 그럼.
그래서 세워놓을까요? 한 번 더?
아니, 아니, 아니.
그 철불 같은 거 위에 예,
어? 어디요? 철물?
바로 우측으로 보시면 타이어 우측에 쇠막대기 같은 거 이렇게 올라온 거 있을 거예요. 그 위에 파란색 이렇게 손 고무처럼 생긴 애 하나 있어요.
아, 저걸 맞추라고요? 아, 알겠습니다. 쏴볼게요. 맞았는데요? 이거 내가 잘 쏜 게 아니에요. 총이 좋은 거예요. 야, 이렇게 하면은 K14가 총이 나쁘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. 이거는 그거에 빠진 것 같아요. 함정에. 자, 남은 탄들 한번 쏴볼게요. 오케이. 아, 이게, 아, 레버가 양쪽에 있구나. 네, 다른 총들 보면은 탄창을 빼는 레버가 중앙에 있거나 그런 총들이 있는데 그거는 탄창 빼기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이 총은 양쪽에 있어서 탄창 빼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맞춰서 드릴 말씀은 없지만 제가 여태까지 쓴 총들은 대부분 two stage trigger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그 방아쇠를 뒤로 쭉 밀다가 어느 한 벽에 걸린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만 탁 하면은 격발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는 제가 그 감각을 못 잡겠어요. 이것도 제가 보기엔 two stage trigger일 텐데 지금 그거 떨어지는 감각은 못 잡겠어요. 근데 되게 좋다는 저격총들은 대부분 보면은 그게 확연히 딱 나오거든요. 쭉 오다 보면은 벽에 딱 걸렸다가 거기서 조금만 딱 하면 빵 나가는데 얘는 아직까지 저가 그 감각을 못 느끼겠어요. 조금만 그게 센시티브하면 이건 정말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그런 좋은 저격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무게도 나쁘지 않고요. 근데 딱 하나, 이게 가끔 가다가 걸리는 거, 그거 말고는 굉장히 좋습니다. 가서 보실까요? 아까 세 번 쐈던 게 이렇게 셋인데 사실 지금 이것도 이 거리에 저격총으로 쏜 거 못 쏜 거예요. 좀 더 모였어야 됩니다. 보통 MOA 개념으로 보면 그냥 요 한 칸 안에, 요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긴 하잖아요. 근데 진짜 좋은 저격수들은 요게 모여 있어요. 완전히 따닥따닥 세 개가 구멍을 맞물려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냥 그런, 예. 그래도 K14를 처음 쏴봤는데 이 명중률 자체는 이게 문제가 될 게 없다. 예, 제대로 정비된 총이라면 방아쇠감이 익숙해지면 훨씬 잘 쏠 거예요. 아마도. 예, 사수가 괜찮다면. 예. 그리고 이게 저는 저쪽에서 봐서 무슨 나무까지인 줄 알았어요.
이거예요? 원래 맞추라고 한 게?
요 위에 뭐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냥 맞아서 날아갔고,
저거 아니에요? 저 파란색?
아니요, 파란색이 하나 있다가 그 다음에 이 위에 뭐가 또 하나 있었어요. 아마 여기 찍혀 있겠죠. 안 맞고 아마 타이어 맞고 나갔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예, 들어가겠습니다.
예, 이 지금 저격용 K-14 저격용 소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기에는 그 이 방아쇠가 이 고정이 돼서 나가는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보시면 내부에 저희가 방아쇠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그 이 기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왜 이렇게 놨냐 그러면은 우리가 군에서 일반 그 이 보병이 사용하다 보니까 전문적인 사수가 아닌 보병이 사용하다 보니까는 저희가 안전상 이거를 저희 업체에서 모든 걸 이제 세팅을 해서 나가는 그런 상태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이 방아쇠 압력이 상당히 이제 전문적인 사수에 비하면 이제 부드럽진 않지만은 이게 방아쇠 압력이 실질적으로 1.3kg 이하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격하는 데는 그렇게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이 방아쇠 압력을 이 군에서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아직까지 그 방아쇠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공구라든가 거기에 맞는 방아쇠 압력 측정하는 장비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방아쇠 압력을 조절할 시에는 저희 업체에서 방문을 해서 저희가 다시 거기에 사격할 수 있는 방아쇠 압력을 새로 조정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저희가 군수 운영을 제안을 했습니다.